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41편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온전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141편에서 다윗은 지금 자신의 어려움 가운데서 자신을 지켜줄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원수를 갚아줄 것을 간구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다윗은 악의 세력이 자신을 정말 힘들게 공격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겠사오니 나의 영혼을, 나의 인생을 이 악인의 손에서 구해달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을 만나고 고난을 만나고 고통을 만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결국 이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맡기고 하나님이 이것을 통하여 나를 깨닫게 하시는 은혜 또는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다윗이 바로 이 어려움 가운데서 특별히 정말 내가 오해를 받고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에게 피하겠사오니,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내버려두지 않을 것을 믿으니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에 따라 생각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합니다. 내가 아무리 옳아도 나를 오해하고 있으면 방법이 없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저쪽에서 틀렸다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것이고요. 내가 하지 않은 일도 어떻게 아니 땐 굴뚝에 연기나겠냐. 누군가 이야기하면 그것은 내가 한 일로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여론이라는, 잘못된 여론이라는 것으로 드러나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심지어 재판관까지도 나를 던져버릴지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께 피하겠다. 하나님의 공의에 나를 맡기겠다라는 이 다윗의 기도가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이 있을 때만 나를 인정하고 나에게 잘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느 때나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랑해 주시죠. 그러기에 우리가 이 세상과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이 갖고 있는 이 하나님에 대한 충성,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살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하루의 삶, 그리고 내 인생이 되기를, 혹시라도 사람에게 내가 실망하고 배신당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나를 끝까지 알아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이 간구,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될 믿음의 고백임을 믿고, 우리도 사람이 아닌 세상이 아닌 주님의 그 신실하신 은혜를 붙들고 내 중심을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